애터미 아자에서 쇼핑을 하다가 없으면 이제 가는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거기에서 겨울에 춥잖아요. 그래서 올해 처음으로 제가 내복을 입기 시작했어요. 위에도 입고 <laughs> 밑에도 입고. 옛날에는 위에만 입었었는데 지금 위아래로 다 입었는데 아직도 내복을 못 벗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아자몰에서 산 거거든요. 너무 색깔도 시원하고 좋은데 여기 이렇게 푸마 것도 내복을 여기서 샀거든요. 한 벌에 한 2만 원 조금 안 됐던 것 같아요. 다섯 벌에 5만 2천 원 돈이었는데 푸마 거예요. 푸마. 여러분 푸마 아시죠? 너무 기모도 막 들어있고 너무 따뜻하고 좋아요. 근데 요거는 그보다 더 저렴한데 얘는 또 장점은 뭐냐면은 여기가 이렇게 파여 있어서 좋더라고요. 스타킹처럼 옷을 입으니까 되게 따뜻해요. 생각보다 따뜻해서 아무튼 그렇게 아자몰에서 쇼핑을 막 하거든요. 식탁에 있는 여러 가지 것들, 신발장, 본인들이 각자 집에서 쓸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이렇게 계산해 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것들이 다 아자몰에 들어가면 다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냉장고에 들어가 있는 감자, 양파, 계란, 여러 가지 야채 이런 것들. 예. 또 이렇게 식탁 위에 있는 우리 이렇게 세라믹 프라이팬, 그죠, 여러분? 얍. 예. 그냥 넘어갈게요. 캐리어 같은 경우도 제가 몽골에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여행용 캐리어 같은 경우도 애터미 아자에서 이렇게 샀거든요. 노란색인데 너무 이뻐요. 아주 많이 들어가고 가볍고. 예, 그래서 옷장 속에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다 우리가 아자몰에서 만약에 구매를 하게 되면은 애터미 쇼핑몰에 아자 쇼핑몰에는 다 이 포인트가 있어요, 여러분. 이 포인트 PV라 해가지고 point value라고 하는데 요것들이 중요한 거는 돈이 돼요. 애터미에서. 조금 아까 먼저 오신 분들은 이도구 그 애터미에서 작년 한 해 1년 동안 벌어들인 소득이 1억 19억이더라고요. 19억. 여러분 19억 상상 가세요? 그러면 한 달에 거의 1억 5천 돈이잖아요. 그죠? 그죠? 네, 그렇게 벌었는데 그분이 애터미몰에서 쇼핑하는 소비자 멤버십을 많이 갖고 있다 보니까 그렇게 한 달에 1억 5천이라는 돈을 버시는 거죠. 예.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 이제 오늘은 이제 메디쿡을 가지고 설명드릴 건데 여기 보시면은 주방 명품, 기술력, 품질력 뭐 입증됐다. 더 중요한 거는 변함없는 품질이래요. 여러분 애터미 메디쿡은 동원금속에서 만들어냅니다. 동원금속 그 철강 쪽에서는 이 금속 쪽에서는 알아주는 기업체 중에 하나인데 그 회사는 제조를 해서 어떤 브랜드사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주세요 해가지고 이런 회사들을 OEM 회사라고 합니다. 네, 그렇게 OEM, ODM 방식으로 수출을 많이 합니다. 국내에서도 많이 나와 있지만 거의 대부분을 수출을 많이 한다고.